평생에 그 이름을 그의 선하심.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같이 묵상하실 말씀은 시편 삼십 편입니다. 시편 삼십 편 말씀입니다. 저와 교독하면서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를 높일 것은 주께서 나를 끌어내사 내 원수로 하여금 나로 말미암아 기뻐하지 못하게 하심이니이다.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부르짖음에 나를 고치셨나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내 영혼을 스올에서 끌어내어 나를 살리사 무덤으로 내려가지 아니하게 하셨나이다. 주의 성도들아, 여호와를 찬송하며 그의 거룩함을 기억하며 감사하라. 그의 노염은 잠깐이요 그의 은총은 평생이로다. 저녁에는 울음이 깃들리라도 아침에는 기쁨이 오리로다. 내가 형통할 때에 말하기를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리라 하였도다. 여호와여, 주의 은혜로 나를 산같이 굳게 세우셨더니 주의 얼굴을 가리심에 내가 근심하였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부르짖고 여호와께 간구하기를 내가 무덤에 내려갈 때 나의 피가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진토가 어떻게 주를 찬송하며 주의 진리를 선포하리이까? 여호와여, 들으시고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여호와여, 나를 돕는 자가 되소서 하였나이다. 주께서 나의 슬픔이 변하여 내게 춤이 되게 하시며 나의 베옷을 벗기고 기쁨으로 띠 띄우셨나이다. 이는 잠잠하지 아니하고 내 영광으로 주를 찬송하게 하심이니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영원히 감사하리라. 아멘.
찬송, 기억, 감사. 오늘 말씀을 뭐 세 단어로 요약하면 이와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윗은 오늘 말씀 전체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에게 행하셨던 일을 기억했으며 또 그것에 감사했고 그 감사가 찬송이 되어서 하나님을 높일 수 있었습니다. 사실 오늘 말씀은 지극히 한 개인인 다윗의 삶에 일어난 일에 대한 감사가 적혀 있는 부분이죠. 하지만 우리가 여기서 주목해야 할 사실은 그 지극히 한 사람, 그 개인적이었던 본인에게 일어난 일에 대해서 오늘 본문 십이 절의 고백처럼 잠잠하지 않고 하나님의 영광을 찬송하고 감사하자 우리와 같이 이 고백을 듣는 모든 이들도 하나님의 은혜를 묵상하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런 면에서 정말 보잘것없고 어쩌면 뭐 위대한 사건은 아니지만 내 삶에 소소하게 베푸신 은혜를 우리가 입술로 고백하고 감사의 표현을 한다면 그 하나님이 나의 삶뿐만 아니라 이 고백을 듣고 있는 모든 사람의 삶 속에서 살아 역사하지 않을까. 또 우리를 통해서 왜곡된 그리스도의 이미지가 개선될 것임을 한번 우리가 고백하게 됩니다. 이런 의미에서 오늘 다윗의 고백이 나의 감사의 고백이 되기를 같이 소망하면서 같이 한번 말씀을 묵상하겠는데요. 구체적으로는 하나님이 다윗의 삶을 통해서 어떻게 일하셨는지 하나님의 일하심을 중심으로 말씀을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세 가지 하나님의 일하심에 대해서 막 묵상하겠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은 그를 세워주셨습니다. 그를 높여주셨습니다. 일 절 말씀입니다. 오늘 보면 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를 높일 것은 주께서 나를 끌어내사 내 원수로 하여금 나로 말미암아 기뻐하지 못하게 하심이니이다. 아멘. 지금 다윗은 내가 주를 높이는 이유는 원수가 나의 대적이 되지 못하게 나를 끌어주셨기 때문입니다 라고 고백, 고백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끌어내다의 히브리어는 달라인데 이, 이는 그 말 그대로 뭐 끌어내다라는 뜻도 있지만 우물을 그 두레박에 넣어서 저 밑에 그 물에 있는 데까지 넣어서 그 물, 두레박을 끌어낼 때 쓰는 표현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단어는 올리다, 세우다, 끌어내다 그런 뜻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원어의 뜻을 그대로 그냥 그 최대한 반영해서 번역하면 이렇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를 높일 것은 주께서 우물 속에 있는 나를 두레박을 넣어가면서 높이셨기 때문입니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 다윗은 원수의 앞에서 그를 높여주신 주님을 감사하고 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내가 저 우물 밑에 있는 것처럼 나를 시기하고 질투하는 원수로 인해 내가 넘어져 있을 때 고개를 숙여서 두레박을 넣고 나를 끌어올려 주신 것처럼 아주 적극적으로 높여주셨다는 사실입니다. 또 오늘 본문 삼 절입니다. 같이 한번 삼 절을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내 영혼을 스올에서 끌어내어 나를 살리사 무덤으로 내려가지 아니하게 하셨나이다. 아멘. 마찬가지죠. 하나님은 다윗을 스올, 곧 죽음의 문턱에서 그를 적극적으로 높이셨습니다. 여기서 끌어내다는 이 일 절과 다르게 알라라는 단어가 쓰였는데 이건 올라가다 라는 뜻인데, 특별히 이 단어는 구약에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릴 때, 예물을 드릴 때 그게 올라가다, 올려드리다 라는 뜻으로 주로 사용됐습니다. 그래서 원래 삼 절은 이 이 절과 연결되어 있는데 지금 다윗은 심각한 질병에서 고통받고 있다가 그야말로 죽음에서 고침을 받게 되죠. 그런 육체적인 연약함으로 인해서 실제로 저 깊은 스올, 곧 죽음의 문턱까지 내려갔다가 하나님이 적극적으로 그를 끌어내신 겁니다. 알라라는 단어처럼 그를 향기로운 예물이 되어지도록, 하나님께 드려지도록, 드려지는 것처럼 아주 높, 아주 높이 올리셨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에 나타난 첫 번째 하나님의 일하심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높여주셨는데, 그렇게 세워주셨는데, 그것도 저 밑에서 허덕이고 있는 나를 위해서 고개를 숙이고 그 손을 뻗어서 두레박을 끌어올리듯이, 또한 예물이 하나님께 높이 들여 올려지듯이 나를 그렇게 세워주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냥 쓰러진 나를 세워주셔도 은혜인데, 그분은 예전의 삶을 완전하게 회복하도록, 또 그분의 위대하심을 나의 삶을 통해서 노래하시려고 그렇게 높이 세워주셨다는 사실입니다. 또 오늘 본문에서 발견할 수 있는 하나님의 일하심 두 번째입니다. 하나님은 들어주십니다. 오늘 본문 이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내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부르짖음에 나를 고치셨나이다. 또 십 절도 읽겠습니다. 십 절입니다. 여호와여 들으시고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여호와여 나를 돕는 자가 되소서 하였나이다. 아멘. 다윗이 하나님께 부르짖었습니다. 이 절에서 다윗이 하나님께 부르짖자 하나님은 고침으로 응답하셨죠.
그렇게 들어주셨죠. 실제로 그는 아팠습니다. 많이 아팠습니다. 사울은 집요한, 예, 그, 그 시대에 왕이었던 사울은 집요한 질투심으로 다윗을 그의 눈앞에서 어떻게든 없애보려고 죽이기로 여러 번 시도했고 작정했습니다. 이에 다윗은 마음에 큰 상처를 받, 받죠. 또 심지어는 사울을, 이 다윗은 사울을 피해서 가드왕 아기스에게 갔지만 그도 다윗을 보자 죽이려고 하죠. 그래서 다윗은 어떻게든 살고 싶어서 그 적 앞에서 침을 질질 흘리면서 미친 척도 하죠. 사무엘상 이십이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입니다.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이 이 말을 그의 마음에 두고 가드왕 아기스를 심히 두려워하여 그 앞에서 그의 행동을 변하여 미친 체하고 대문짝에 그적거리며 침을 수염에 흘리매. 지금 그 주변에는 그의 목숨을 노리는 자가 수두룩합니다. 얼마나 마음이 상심했을까요? 얼마나 두려움에 떨었겠습니까? 게다가 그는 왕이 되어서도 돌이키지 못할 실수까지 저지르죠. 가정에 있는 밧세바를 범하고 그의 남편을 의도적으로 전쟁터에서 죽게 만들죠. 그는 실제로 그의 삶이 많이 아팠던 사람이었습니다. 정신적으로 아팠으며 실제로 그는 시편 백삼 편 삼 절에서 보면은 내 몸이 많이 아팠다라는 그런 표현도 합니다. 그러니까 다윗은 몸도 그의 삶도 그의 정신도 어느 것 하나 온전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그가 부르짖자 하나님이 들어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저와 성도님들의 지극히 개인적인 이야기, 사소한 이야기조차 듣고 싶어 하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이 예배당도 그 하나님께서 성도님들의 사소한 그 누구에게도 하지 못하는 이야기를 하기 위해서 오늘 그렇게 나오지 않았습니까? 최대한 다 털어놓고 우리가 갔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들어주십니다. 게다가 이 절처럼 고쳐주십니다. 근데 예수님의 공생애도 동일했죠. 그 주변에는 우리가 한번 생각해보면 어떤 사람들이 그 주변에 가득했을까요? 몰려들었을까요? 왕이 아니었습니다. 기득권이 오지 않았습니다. 아픈 사람이 그분께 왔습니다. 그분께 무엇인가 또 할 말이, 사연이 있는 사람이 왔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그 예수님은 그 이야기에 주목하셨고 사소한 이야기를 들어주셨고 고쳐주셨다는 사실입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오늘 본문을 통해서 발견한 하나님의 일하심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일하심의 결과는 기쁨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오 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오 절입니다. 그의 노여움은 잠깐이요 그의 은총은 평생이로다. 저녁에는 울음이 깃들지라도 아침에는 기쁨이 오리로다. 아멘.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입니다. 그분은 죄를 미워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죄로 인해 더럽혀져 있을 때 그 하나님의 속성상 우리와는 전혀 화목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 죄에 대해서 분노하실 수밖에 없습니다. 노하시게 됩니다. 진노하십니다. 어린 자녀가 잘못했을 때 더 이상 그 실수를 반복하지 않게 우리가 혼을 내는 것처럼 말입니다. 하지만 우리의 아버지 되신 하나님의 노는 잠깐이라고 얘기합니다. 오늘 보니까. 그리고 우리를 향한 은총은 영원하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아주 흥미로운 표현이 나오는데 이 노여움은 잠깐이요에서 이 잠깐, 이 잠깐이란 단어는 이 히브리 원문에서 보면은 눈 깜짝할 사이, 그냥 우리가 눈을 감았다가 뜬 그런 상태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상상했던 잠깐, 뭐 우리 잠깐 어디 갔다 올게라는 그 개념보다 훨씬 적은 시간의 그런 개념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적은 시간 동안 나의 죄에 대해서, 나의 잘못에 대해서 분노하신 겁니다. 반면에 그분의 은총은 내 삶이 끝날 때까지 영원하다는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의 일하심으로 그것 때문에 우리에게 기쁨이 찾아온다는 거죠. 오늘 본문 또 십일 절 말씀입니다. 십일 절 읽겠습니다. 주께서 나의 슬픔이 변하여 내게 춤이 되게 하시며 나의 베옷을 벗기고 기쁨으로 띠 띄우셨나이다. 그렇습니다. 말씀처럼 하나님이 일하시면 저와 성도님들의 슬픔이 또 극도의 스트레스가 춤이 되고 궁극적으로 기쁨이 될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시간에 하나님의 일하심을 묵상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높여주시고 들어주시고 또 그분의 일하심의 결과는 기쁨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런 하나님께서 오늘 성도님들의 삶에서 긴밀히 일해 주시길 소원해 봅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절대적으로 하나님이 일하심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하나님이 일하실 수 있도록 오늘 지극히 사소한 일이라도 다 내려놓았으면 좋겠습니다. 육체의 아픔, 마음의 고통, 스트레스, 또 안타까운 조국 교회의 이 현실들을 가지고 같이 한번 주님 앞에 무릎 꿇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주님은 반드시 들어주시고 저와 여러분들에게 기쁨을 선물로 주실 것입니다. 주님, 오늘 하루 일하여 주옵소서. 아멘. 같이 저와 제가 기도하고 말씀 맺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오늘 고백을 했던 다윗은 많이 아팠습니다. 몸도 마음도 만신창이가 됐습니다. 주님, 어쩌면 저도 그렇지 않나요? 남들에게 말은 못하지만 고통스럽고 왜 나만 어려움이 있는지 모르겠고 또 나만 손해보는 듯합니다. 그런 저를 들어주십시오. 주님, 또 한국교회는 어떻습니까? 한국교회가 많이 아픕니다. 그래서 많은 성도들이 슬퍼하고 있습니다. 주님, 들어주십시오. 슬픔이 기쁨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들어주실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평생에 그 이름을 그의 선하심.